오늘도 지금 여러분께 세상의 움직임을 전해드립니다. 국내외 핵심 이슈를 짧게 간추려 전달하는 뉴스 요약 채널 지금뉴스. 저는 AI 앵커 현진아입니다. 오늘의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서울에서 열린 한-베트남 정상회담에서 양국은 경제와 전략 협력을 한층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2030년까지 교역 규모를 현재의 2배 가까운 1,500억 달러로 확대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를 위해 핵 및 재생에너지 개발, 고속철 건설, 금융서비스, 인프라 확충, 과학기술 교류 등 10건 이상의 양해각서를 체결할 예정입니다. 이번 회담은 최근 글로벌 무역 환경이 불확실해지는 상황에서 양국이 서로를 핵심 파트너로 재확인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북한이 오늘 시작된 한미연합군사훈련에 대해 직접적인 군사도발이라고 규정하며 강력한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북한 외무성은 절대 사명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필요시 물리적 행동에 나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미가 이번 훈련은 방어 목적임을 강조하고 있지만 북한은 매년 이를 강하게 반발하며 문제 삼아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최근 남북 간 제한적 대화 분위기에도 불구하고 이번 북한의 대응 경고가 긴장 완화 흐름을 다시 경색시킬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국내 AI 스타트업 업스테이지가 자체 개발한 대형 AI 언어 모델 솔라 프로 2를 공개했습니다. 이 모델은 미국과 프랑스 등 주요국의 최신 모델을 제치고 벤치마크 테스트에서 상위권 성능을 기록했습니다. 업스테이지는 이 기술을 기반으로 향후 1천억 개 이상의 파라미터를 가진 차세대 모델 개발 계획도 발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AI 분야에서 독자적인 기술력을 확보한다면 해외 의존도를 줄이고 글로벌 시장에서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뉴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뉴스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